아니, 글로벌에서 난리난 준대형 SUV가 드디어 국내에 출시된다고?
그야말로 전쟁터인 요즘 SUV 시장, 바로 신형 렉서스 GX 국내 최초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야, 이거 싼타페 팰리세이드랑 포스부터 다른데?
이번 GX는 단순 풀 체인지 모델이 아닌데요. 렉서스의 차세대 플랫폼 GAF 프레임이 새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압도적인 디자인이네 정말.
전면부는 spindle 그릴을 넘어 새로운 콘셉트인 spindle body로 진화했습니다. 이제는 그릴이 차체와 유기적으로 이어지며 전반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죠. 헤드램프는 얇고 길어진 날카로운 L자형 주간 주행등을 적용했고, 보다 심플하게 전동된 그릴과 조합되어 터프함과 세련됨이 공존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더불어 두툼해진 블랙 skid plate는 차체에 묵직함을 더해주고 있죠.
측면부 포스도 장난 아니던데?
사이드는 일부러 곡선을 최소화하고 수직적인 캐릭터 라인으로 off-roader의 존재감을 살렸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quarter glass인데요. 지난 세대보다 스포티한 모습이 눈에 띄죠. 펜더 역시 볼륨감 있게 돌출되면서 차체가 더 커 보이는데요. 18인치에서 최대 33인치까지 다양한 휠 옵션이 제공됩니다.
후면부 디자인이 진짜 싼타페랑 비교되던데?
이번 세대의 포인트, 바로 후면부입니다. 우선 수평형 rear lamp가 폭을 가로질러 뻗어 있는데요. 양쪽 끝이 L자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보다 심플해진 느낌입니다. 렉서스 로고는 light bar 중앙부 블랙 high glossy 사이에 세련되게 새겨져 차량을 고급스럽게 만들고 있죠.
실내는 진짜 많이 바뀌었다더라.
중앙에는 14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앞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대시보드는 가죽과 메탈 소재로 마감되어 도심 속 프리미엄 off-roader 느낌을 주고 있죠.